할로윈이 끝나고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NFL 팬들과 NFL 선수들에게는 여러가지 의미를 갖게 되는 지점인데요. 일단 많은 팀들에게는 시즌의 절반이 지나게 되는 지점입니다. 준비했던 대로 시즌이 잘 흘러가는 팀이 있을 것이고 이미 시즌을 포기했거나 무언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 팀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NFL 팬으로서 이 시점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날씨가 변덕을 부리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십일월부터는 바람이 강하게 불기 시작하고 비가 내리기도 하고 눈도 내립니다. 특히 지리적으로 미국의 동북부에 해당하는 피츠버그, 그린베이, 미네소타, 뉴욕, 캔사스, 보스턴 등과 같은 도시에서 열리는 시합에서는 날씨에 따라서는 양팀이 모두 패싱 게임을 극도로 사리는 시합도 보게 될 것이며 선수들은 더 자주 공을 놓치게 될 것이고 많은 시합에서 팀의 수비진이 시합을 지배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팔 주차의 많은 시합에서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NFL 팔 주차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볼티모어와 피츠버그의 시합부터 보겠습니다. 이천 년대가 시작된 후 에이에프씨에는 흥행불패인 두 개의 라이벌 매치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지금은 더 이상 볼 수 없는 톰 브래디의 뉴잉글랜드와 페이튼 매닝의 인디애나와의 시합이었고, 다른 하나는 현재 진행형인 볼티모어와 피츠버그의 시합입니다. 양팀 감독인 마이크 톰린과 존 하보는 각각 이천칠 년과 이천팔 년부터 팀을 이끌고 있으며, 마이크 톰린이 이천팔 년에 피츠버그를 이끌고 슈퍼볼을 우승한 뒤 존 하보가 이천십이 년에 볼티모어를 이끌고 슈퍼볼 우승을 했습니다. 두 감독 모두 시즌 승률 육 할 이상, 플레이오프 승률 오 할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 기간 동안 상대적으로 같은 지구의 다른 두 팀인 신시내티와 클리블랜드가 긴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이 두 감독은 이번 주 시합으로 역대 스물다섯 번의 맞대결을 펼치며 NFL 역사상 가장 많은 맞대결을 펼친 세 번째 감독들이 되었습니다. 재밌는 기록은 하나 더 있었는데요. 두 팀의 주전 쿼터백인 빅벤과 라마 잭슨이 처음으로 대결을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라마 잭슨이 데뷔했을 때는 당시 주전 쿼터백이었던 조 플라코가 시즌 초반 시합을 뛰었기 때문에 만나지 못했고, 지난 시즌인 이천십구 년에는 빅벤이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 아웃이 되었기 때문에 엠브이피 시즌을 보냈던 라마 잭슨과 만나지 못했습니다. 시합 초반 존 하버는 극단적인 rushing 공격 전술을 들고 나옵니다. 도빈스, 에드워즈 그리고 라마 잭슨이 번갈아 가면서 rushing 공격을 주도한 볼티모어는 전반이 끝난 상황에서 십칠 대 칠로 앞서 나갑니다. 하지만 삼 쿼터에 라마 잭슨이 interception 패스를 던지면서 상황은 급변합니다.
피츠버그는 볼티모어의 실책을 차곡차곡 득점으로 연결시키며 시합을 따라잡았고 결국 이십팔 대 이십사로 승리합니다. 사실 볼티모어는 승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두 번 피츠버그 진영 사십 야드 안에 들어갔지만 두 번 모두 필드골 대신 네 번째 공격 시도를 선택해 실패하면서 팬들을 실망시켰습니다. 만약 그 두 번의 기회에서 모두 필드골을 시도해 성공했다면 육 점을 득점하며 삼십 대 이십팔로 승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볼티모어는 패싱 야드와 러싱 야드 그리고 다른 공격 지표에서도 모두 이겼지만 정작 시합을 지면서 이번 시즌 우승이라는 목표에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빅벤은 두 번의 슈퍼볼 우승 경험이 있는 쿼터백이며 수준급 쿼터백으로 분류되지만 어디까지나 그가 피츠버그에서 뛸 때 이야기이며 그 역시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열일곱 시즌을 뛴 베테랑 쿼터백이지만 단 한 번도 엠브이피 투표를 받아본 적이 없는 선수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피츠버그의 방식으로 이길 수만 있다면 내 기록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은 선수란 이야기입니다. 벌써부터 화려한 플레이를 다 해놓고 마지막에 지면서 잔뜩 약이 오른 재능 충만 쿼터백 라마 잭슨과 이길 수만 있다면 다른 것은 아무래도 좋은 빅벤의 두 번째 대결에 많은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는 중입니다. 뉴욕에는 눈이 조금 내리긴 했지만 우리의 패트릭 마홈스와 캔사스 시티는 이번 주도 순항했습니다. 사백십육 야드와 다섯 개의 패싱 터치다운을 기록하며 엠브이피와 리그 이 연패를 향해서 순항하고 있는 마홈스입니다. 볼 때마다 투수를 포기하게 하고 풋볼을 시킨 마홈스 시니어의 탁월한 결정에 감탄할 뿐입니다. 조 버로우가 드디어 오 승 일 패의 에이에프씨 사우스 디비전 선두인 테네시를 잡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테네시의 수비진을 상대로 인터셉션 없이 이백사십구 야드의 패싱 야드와 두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하며 많은 신시내티 팬들로 하여금 이번 시즌이 끝나고 신시내티의 선수 영입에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살아난 메이필드와 리그에 적응해가는 존 버로우, 그리고 리그 최고의 듀얼 쿼터백인 라마 잭슨이 무려 이십 년 가까이 지구의 제왕으로 군림하고 있는 피츠버그에 도전하는 이 에이에프씨 노스의 내년이 너무 기대됩니다. 그린베이는 미네소타에게 홈에서 일격을 맞았습니다. 그린베이의 패싱 게임과 미네소타의 러싱 게임의 대결에서 미네소타가 승리한 것인데요. 앞으로 본격적인 겨울 날씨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은 러싱 게임과 공격진의 실책에 의해서 시합이 결정되는 것을 더 많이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 시합 역시 양팀의 쿼터백과 키커들이 바람으로 많은 고생을 한 경기였습니다. 그린베이와 에런 로저스는 남은 스케줄을 고려해봤을 때 플레이오프 진출에 팔 부 능선을 넘었다고 생각되지만 이번 시즌 두 번의 패배에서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 보여준 팀의 고질적인 문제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이 대척점에 서 있는 톰 브래디는 뉴욕 자이언츠와의 원정 시합을 가졌는데요. 커리어 내내 뉴욕 자이언츠만 만나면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번 시합에서도 뉴욕 자이언츠를 상대로 시합 내내 시합이 뜻대로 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결국에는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신이 어떻게 여섯 번의 슈퍼볼을 들어올릴 수 있었는지 증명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신시내티는 조 버로우를 얻으면서 드디어 리빌딩을 시작할 수 있는 프랜차이즈 쿼터백을 얻은 것을 기뻐했지만 샌프란시스코, 댈러스, 워싱턴, 뉴욕 자이언츠, 그리고 뉴잉글랜드와 같은 팀들은 리빌딩 버튼에 손을 올려놓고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뉴잉글랜드의 경우 구 년 만에 처음으로 버팔로 원정에서 패하며 빌 벨리칙으로 하여금 사태의 심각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특히나 시합 종료 삼십 초를 남기고 삼 점 차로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레드 존 진입에 성공하면서 최악의 상황에서도 필드골로 동점을 만들고 연장에 가는 상황이었지만 그동안의 부진을 만회하고 싶었던 쿼터백 캠 뉴튼이 무리하게 rushing을 시도하다가 fumble을 해서 볼의 소유권을 잃게 되면서 허무하게 버팔로에게 진 부분은 팬들도 벨리칙도 톰 브래디가 생각날 수밖에 없는 장면이었을 것입니다. 마이애미는 홈에서 엘에이 램스와 시합을 했는데요. 삼 승 삼 패로 좋은 시즌을 이어가던 마이애미는 이번 경기부터 이천이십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오 번 픽으로 뽑은 쿼터백 유망주 투아 통고 빌로우어를 주전으로 출전시키겠다고 선언합니다. 댄 마리노 시대 후 이렇다 할 주전 쿼터백 없이 방황하던 마이애미는 이천십이 년 일 라운드 팔 번 픽으로 라이언 테너힐을 뽑으면서 팬들로 하여금 드디어 팀 재건을 책임질 주전 쿼터백을 구했냐라는 희망을 가지게 하지만 이천십구 년 그를 포기하기로 결정했고 그를 테네시로 트레이드해버립니다. 그리고 테너힐은 주전 쿼터백 마리오타가 첫 여섯 경기에서 이 승 사 패로 부진하자 칠 주차부터 테네시의 주전으로 나서면서 남은 열 경기에서 칠 승 삼 패를 기록하며 커리어 첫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시즌이 끝나자 테네시와 사 년 백십팔 밀리언 달러의 장기 계약을 맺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마이애미 팬들의 가슴은 찢어질 수밖에 없었고 너무나 오랜 기간 팀을 승리로 이끌어줄 주전 쿼터백을 기다리던 마이애미 팬들은 투아의 데뷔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투아는 이런 마이애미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오 승 이 패의 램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직은 부족한 것도 많고 개선해야 할 것도 많지만 마이애미 팬들은 드디어 자신들도 트렌드에 맞는 듀얼 쿼터백을 얻었다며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램스는 볼티모어와 그린베이와 마찬가지로 공격 지표에서 월등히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를 하면서 패배했습니다. 팔 주차 시합들에서는 무려 네 시합에서 모든 공격 지표에서 앞서는 팀이 지는 모습을 보여주며 추운 계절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구 주째에는 성공적인 데뷔를 마친 투아가 일 년 먼저 데뷔한 카일러 머리와 만나게 됩니다. 마이애미 팬들은 벌써부터 대책 없는 기대를 하기 시작했고 과연 투아는 자신의 잠재력을 보여줄지 아니면 마이애미가 다시 피츠패트릭을 주전으로 기용할지 이 애리조나와의 시합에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엔에프엘 통산 패싱 터치다운에서 일 위와 이 위 자리를 매주 바꿔가며 사이좋게 경쟁하는 톰 브래디와 드류 브리스가 선데이 나이트에서 대결하게 됩니다. 시즌 오프닝 시합에서 아직 템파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한 상황에 만나 드류 브리스에게 패배했던 톰 브래디로서는 팔 주 동안 기다려온 복수의 시간인데요. 만약 안토니오 브라운이 시합을 뛸 수 있게 된다면 톰 브래디와 안토니오 브라운이 얼마나 가공할 공격력을 보여줄지도 기대되는 시합입니다. 여러분, 주간 엔에프엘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더 많은 엔에프엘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